최익진 권영현 팀 최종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업데이트 내용, 추가 기능 구현 내용, 개발 일정, 프로그램 시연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업데이트 내용은 원래 박스오피스 정보가 처음에 5개만 출력됐던 게 이제 페이지를 넘기는 식으로 버튼을 클릭하면은 1위에서 5위, 6위에서 10위 화면을 번갈아서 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날짜 입력 예외 처리입니다. 박스오피스 날짜를 조회할 때 연 2014년 06월 10일 이런 식으로 양식이 있는데 그 양식을 벗어나서 입력하게 되면은 제대로 된 양식을 알려주고 그 입력은 처리되지 않게 했습니다. 세 번째, 검색 결과 UI 향상입니다. 원래 기존의 화면을 벗어나면서 출력돼야 할 결과물이 잘리면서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 현상을 해결해서 이제 줄을 나눔으로 보기 좋아진 검색 결과 UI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해당 영화 네이버 영화 페이지로 연결 기능입니다. 원하는 영화를 검색하고 그 영화에 대해서 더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네이버 영화 버튼을 이용해서 그 페이지로 손쉽게 연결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기능 구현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이미지 버튼으로 영화관 3사 사이트 바로 가기입니다. 버튼에 이미지를 JPG, PNG 이미지를 추가해서 보기 좋게 했고 영화관 바로 가기 기능으로 편의성을 추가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지메일로 영화 메일 보내기 기능입니다. 검색 후에 재미있어 보이는 영화를 메일로 보내서 저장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세 번째로 텔레그램으로 박스오피스 정보 전송 봇 구현입니다. 텔레그램 어플로 손쉽게 원하는 날의 박스오피스 정보를 휴대폰에서도 얻을 수 있게 했습니다. 네 번째로 C++ 연동 통한 함수 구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배포가 가능해졌습니다. DST Utils 모델을 이용해서 프로그램 배포가 가능하게 했습니다. 네, 개발 일정입니다. 이렇게 6주 동안 미뤄진 내용 없이 완벽하게 모든 내용을 구현했습니다. 네, 프로그램 시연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프로그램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박스 오피스 정보가 1위부터 5위까지 5개만 출력되었는데 다음 페이지 버튼을 추가하여 클릭하면 6위부터 7위의 영화 정보가 출력되고 다시 이전 페이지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다시 1위부터 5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날짜 입력 예외 처리를 추가하였는데 만약에 형식에 맞지 않는 양식을 입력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제대로 된 양식을 알려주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위치한 3개의 영화관 링크 버튼을 추가하여 클릭하게 되면 해당 영화사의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화 검색에 들어가서 해당 영화를 검색하게 되면 검색하고, 그리고 상세 정보를 보기 위해 이동을 클릭하게 되면 이와 같이 출연진이 긴 경우에 이 화면의 결과값을 모두 다 출력하지 못하여 줄바꿈을 하기도 하였는데, 이를 저희는 C++ 영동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코드 내용은 다음과 같이 string을 받고 string의 length를 50바이트씩 나눠서 그 글자에 엔터를 추가하는 식으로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위치한 두 개의 버튼이 있는데, 첫 번째로 네이버 영화, 두 번째로 이메일입니다. 네이버 영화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영화의 상세 정보를 네이버 API를 이용해서 상세 검색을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위치한 이메일 버튼은 클릭하게 되면 이메일 주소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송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메일이 보내기를 완료할 시에 창이 사라지면서 받은 메일함에 이와 같이 제목을 볼 수 있고 상세 정보와 이미지를 출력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텔레그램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텔레그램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추가 기능을 명령어를 추가했는데 이제 어제라고 치게 되면은 바로 어제 기준 날짜로 박스 오피스를 출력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1위부터 10위까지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날짜를 조회하는데 날짜를 잘못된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입력하게 되면 이렇게 잘못된 형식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옛날 영화 이때 뭐가 인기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옛날 영화 1위부터 10위까지 받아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제가 입력한 날짜를 컴퓨터에서 서버에서 저장을 합니다. 저장.
0 그리고 확인해 갑니다. 이렇게 저장된 날짜가 불러와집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상한 말을 하게 되면 이렇게 명령어를 모르는 명령어라고 알려주고 가능한 명령어를 알려줍니다. 네, 감사합니다.